네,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비가 엄청 많이 오네요. 우산을 혹시나 준비 다들 하셨나요? 오늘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나눌 게 뭐냐면 다울빛 이주 여성연합회에서 축제를 연다고 합니다. 그 축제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무엇을 하는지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제 첫 번째는 대부분 다문화 축제 하면 기본이 첫 번째 문화체험, 두 번째 음식 체험, 세 번째 공연, 이런 것들이 있죠. 근데 여기에서는 그러한 것들도 있지만 또 다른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각 나라 음식을 10가지를 만든다고 합니다. 그 10가지가 우즈베키스탄, 파키스탄, 필리핀, 베트남, 중국, 일본, 캄보디아, 태국, 인도네시아, 몽골, 이렇게 10개의 나라가 지금 음식을 준비한다고 합니다. 그 음식도 특이하겠죠? 한국 분들이나 또 우리 이주 여성분들도 다른 나라의 음식도 체험할 수 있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에 특이한 게 뭐냐면 두 번째가 민속놀이, 말하자면은 외국의 전통놀이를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아빠들이요. 그것도 외국인의 한국인 남편분들, 그분들이 모든 걸 준비를 해서 이제 엄마 나라의 말하자면 와이프, 부인의 나라가 만약에 베트남이다. 베트남이면 베트남은 이러한 나라의 전통놀이를 합니다. 이 소개를 한국인 아빠들이 한다고 합니다. 그것만큼 특이한 게 없어요. 우리 아빠들도 이제는 적극적으로 참여를 많이들 하신다고, 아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솔직히. <laughs> 그거에도 또 상을 줘야 되겠죠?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또 거기에도 이제 지금의 음식관에서 하는 그러한 이제 남편분들이나 아니면 저희 이제 다울빛에서는 3년째 아빠 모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거기 아빠 모임에서 그 아빠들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아이들도 참여를 하고 같이 어울려져 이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없는 것들, 공연. 저희가 다울빛 이주 여성연합회는 또 베트남, 중국, 우즈벡 악기, 그러니까 우즈베키스탄의 악기를 준비를 해서 또 공연을 한다고 합니다. 특이해요. 왜냐하면 솔직히 지금 다문화 센터에서 동아리라고 해갖고서는 조금 조금씩 이렇게 만들고는 있지만 진짜 우즈베키스탄 사람이 직접 악기를 하고 할 정도면 솔직히 선생님들 뿐이세요. 그 선생님들이 직접 이제 여기 와서 악기를 연주를 해주고요. 그리고 몽골, 일본, 그리고 또 우리 중국 엄마들이 또 모여서 한류 댄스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 팀원들이 올해 아리랑 TV에 나가서 2등을 했어요. 그냥 대단한 거죠. 우리 한국 춤입니다. 그것도 아줌마들이 5명이, 5명. 그분들이 이제 춤을 추고요. 그 다음에 이제 2부에는 초청 공연이 있어요. 이제 부평 올스타 빅밴드라는 20명이, 20명이 하시는 악기를 연주를 한다고 하는데 대부분 스윙 밴드라고 합니다. 스윙 밴드 하면 옛날 스타일의 그런 스윙인데 뭐 춤도 춰도 된다고 얘기하십니다. 대표님이. 그분들도 초대를 했고요. 그리고 또 3부는 저희가 초청 공연이 또 하나 있어요. 이제 봉쌤이라는 피아니스트 선생님이 계세요. 그 선생님하고 우즈베키스탄 아크말 씨가 같이 콜라보를 해서 같이 협주곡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것만큼 또 특이한 게 없죠. 한국하고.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거, 이주 여성분들이 직접 4월 달부터 지금까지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한 달에 4번 모여갖고요. 한 달에 4번 모여갖고 지금 합창, 음악 연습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 노래 연습을 하는 거죠. 노래 연습을 하는데 이주 여성분들이 직접 노래를 하면 한국의 노래인데 또 안 해봤던 것들을 하는 분들이다 보니까 이게 생소했던 거예요. 그래갖고서는 많이들 힘들어 하셨는데 그래도 노력한 만큼 아주 멋있게 나왔어요. 그분들이 너무너무 열심히 일해줘서. 그리고 또 우리의 축제다 보니까 이주 여성들이 직접 주최를 하는 축제입니다. 다문화 센터에서 직접 운영을 하면 사무실 사람들이 하고 이주 여성들 도움만 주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주 여성들이 주체가 돼서 주최자예요. 말하자면 주인인 거예요. 이분들이 직접 운영을 하고 이제 손님들을 초대하고 이런 것들을 본인들이 다 합니다. 15명의 위원님들이 있대요. 15명인데 이제 만약에 이런 거예요. 필리핀이면 대표, 부대표 이런 식으로 15개 나라의 선생님들이 직접 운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손님들도 초대하고 장터도 준비하고 음식 체험도 준비하고 놀이도 준비하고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준비를 하는데 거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 아까 얘기했죠? 합창. 그냥 합창만 하겠어요? 아닙니다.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이주 여성이 플래시몹을 합니다. 플래시몹인 건 뭔지 아시죠? 한 명씩 한 명씩 갑자기 모여서 중심이 되어 갖고선 그 사람들을 몰리게 하는 그런 것들이라고 합니다. 그런 것들을 연습하기 위해서 무난히 무단히 열심히 아주 열심히 죽으라 하고 우리 엄마들이 열심히 이런 것들을 만들었습니다. 진짜 너무 잘해요. 저도 깜짝깜짝 놀래요. 본인이 음치라고 하는데 음치에서 나중에는 원래 음악으로 나오더라고요. 대부분 이제 발음, 그러니까 베트남이나 뭐 중국이나 필리핀이나 자기의 억양이 안 되는 억양이 있어요. 그것들을 일일이 하나하나 맞춰서 이제 노래를 이렇게 완성을 시킨 거예요. 완성을. 그리고 또 저희 엄마들이 또 하나는 뭐냐면 또 세계 장터, 그러니까 알뜰 장터예요. 여러 나라 엄마들이 와서 자기가 쓰던 물건도 있고 또 외국 물건들도 있고 이런 것들을 각자 가지고 와서 판매도 하고 물물 교환도 하고 그런 것들을 한다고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그렇다고 뭐 돈 받는 거 하겠어요? 무료 체험이 되게 많아요. 저희가 또 저희 수업에서 네일 아트, 핸드드립 이런 것들도 하는 것도 무료로 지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장터라고 해갖고서는 모든 분들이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 물건들도 많고요. 외국 물건도 많고 한국 물건도 있겠죠. 그래서 거기에서 고르는 재미, 내가 필요한 거 어떻게 해서라도 골라서 내게 필요한 거를 쓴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따봉이죠. 자, 우리 다울빛 이주여성연합회가 이렇게 모이기까지는 진짜 한 3년이 됐습니다. 비영리 법인으로 3년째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주 여성이 직접 이제 운영을 해요. 저는 뒤에서 봐주는 역할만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엄마들이 진짜 엄청 힘든 시기가 있었습니다. 맨 처음에는 3년 전만 해도 맨 처음에 아이들이 시작할 때 4명이 시작했어요. 4명. 4명이 시작을 했는데 지금에 와서는 많은 분들이 생기면서 이제 3년 내내 해갖고 지금 회원이 1330명입니다. 우리 엄마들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꼭 앞에 나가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 제가 아는 베트남 엄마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검정고시를 쳐갖고 합격이 됐는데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나름대로 노력만 한다면 얼마든지 내가 앞에 나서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노력인 것 같아요. 본인이 노력하지 않으면 절대 있을 수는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본인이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제 다울빛이라는, 그리고 다울축제, 다울축제 무슨 뜻이냐면요.
다함께사는 우리의 축제. 선생님들이 얘기하더라고요. 왜 대부분 왜 그런 것들을 다문화 축제라고 써놓지 왜 다울 축제라고 해놨네요. 근데 저는 이제는 다문화보다는 다 함께 우리의 축제인 거예요. 그게 누구의 특징적인 것보다는 같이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시작을 한 거고요. 진짜 한 푼도 없이 모든 것들을 여기에 몰입해서 여기까지 오기는 3년이라는 세월이 걸렸고, 그 3년이라는 세월에 공모사업을 3개나 받았고, 지금은 또 다른 서울에서 다른 선생님하고 공모사업에 들어가서 지금 멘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개의 수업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수업도 8개고 18개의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엄마들이 대부분 아이들 주고 모든 것들을 해줬어요. 그나마 이 다울빛 이주 여성연합회가 그나마 여태까지 해왔던 것들이 워낙에 잘 되다 보니까 다문화 센터에서도 그걸 하긴 하고 지금은 이러한 것들을 해보면 좋겠다는 생각에 많이들 따라 합니다. 하지만 1호는 저희입니다. 저희 엄마들이 만들어서 여태까지 이렇게 잘 해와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축제도 공모사업으로 받아서 이렇게 하게 됐고요. 진짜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 축제를 많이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이제 처음 하는 우리 이주 여성들이 직접 운영하는 다문화 축제는 처음이지만 엄마들이 진짜 피땀 흘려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저희의 축제를 봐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는 말하자면 취재이기 전에 제가 저희 축제를 홍보하기 위해서 유튜브라는 <laughs> 것을 처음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이게 잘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 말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또 잘하면 또 언젠가는 뭐 바른 소리도 하고 제대로 이렇게 만들지 않을까요? 처음이니까 이해해 주시고 봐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다울 축제는 9월 17일 2017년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2017년 9월 17일 일요일 11시부터 5시 부평 문화의 거리에서 개최합니다. 꼭 와주세요.
재밌을 거예요. 그때 꼭 와주시면은 저하고 약속해 주세요. 그리고 이벤트가 있었어요. 이벤트가 뭐냐면 그날 다울 축제 때 이주 여성분들은 자기 나라의 의상을 입으면 운영실에서 사은품을 준다고 합니다. 선물을 준다고 하고요. 한국분들은 한복을 입고 오시면 또 선물을 준다고 합니다. 그 한복은 솔직히 제 아이디어가 아니고 제가 아는 선생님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는 한복 입고 와야 되겠다고. 근데 한국분들 <laughs> 생각을 못 한 거예요. 이주 여성분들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맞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다 함께 하는 우리의 축제인데 결혼 이주 여성자나 다문화 가족이나 한국분들이나 별다른 게 뭐가 있겠어요. 축제를 같이 즐기려고 온 건데. 우리 그래서 파티를 하는 거예요. 자, 이주 여성분들은 자기 나라의 의상을 입고 오면 됩니다. 이주 남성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한국분들은 한복을 입고 오세요. 그러면 저희가 아주 조그만 거 선물을 드릴 거예요. 너무 많은 걸 큰 걸 생각하지 마세요. 작은 것이 큰 것이 됩니다. 자, 이제는 저희 다울 축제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9월 17일 일요일 오전 11시서부터 5시 부평구 문화의 거리, 부평 문화의 거리입니다. 부평역에서 내리면 됩니다. 부평역에서 내려서 많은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부평 문화의 거리가 어디냐고. 자, 9월 17일 날 일요일 11시에 우리 만나요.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안녕.